야식은 내 친구지. 야식이 없으면은 너무 허전할 것 같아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야식을 먹으면서부터 내 몸이 망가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귀하게 모셔둔 옷이 있으신가요? 언젠간 살을 빼서 꼭 입으리라.
안 들어가? 어머, 웬일이야. 이십오를 내가 입었었네?
나이보다 더 빠르게 늘어난 건 미영님의 몸무게. 사 년 만에 십칠 킬로그램이나 늘었답니다. 오늘도 두 팔 걷어붙이고 저녁 만찬을 준비하는 미영님. 이렇게 매일 맛과 영양을 두루두루 챙기신다네요.
아, 나 눈이 이게 가시가 안 보여. 응.
그런데 미영님 밥그릇은 보이지가 않네요.
가시 잘 봐.
이렇게 늘 가족들만 챙긴다는데요.
진짜로 또 다 남겼어. 아유, 생선 이 비싼 거를. 밥은 못 버리지, 아까워서.
선채로 가족들이 먹다 남긴 음식을 먹는 게 일상이랍니다.
배가 그렇게 안 고파요. 근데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제가 지금 막 먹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 이렇게 제가 먹고 제가 처리하고 그러고 있어요.
아, 저희 어머니를 보는 것 같네요. 저녁을 먹은 것도 아니고 안 먹은 것도 아닌 미영님. 깊은 밤 참을 수 없는 허기가 밀려옵니다.
그래서 족발하고 간단하게 치킨 한 마리 시켜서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요.
근데 족발에 치킨 한 마리는 간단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왜 그게 안 간단한가요? 아니, 먹고 또 족발은 또 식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쫀득쫀득해서. 먹다 남으면 또 애따 먹으면 되는 거니까. 아우, 지금 얘기만 해도 막 침이 그냥 고이네.
그분이 오셨습니다.
으, 오, 아우.
치느님과 야들야들한 족발.
너무 좋아하니까. 족발은 일주일에 한 세 번을 먹는 것 같아요. 세 번 이상은. 얘는.
늦은 밤에 조금 부대끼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 더부룩함이 얘를 못 이기는 거지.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습관적으로 야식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야식 증후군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이 야식증후군의 특징은 하루에 저녁 식사 이후에 섭취하는 열량이 하루 섭취 열량의 최소 사분의 일 이상을 드시고 또 심지어 자다가도 야간에 깨서 뭔가를 먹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부터 잠들기 전까지 자꾸 뭔가 먹고 싶어지는 그런 충동을 강하게 느끼는 게 또 특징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야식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달고 짜고 기름진 고열량식, 과식을 부르는 맛이죠.
같은 칼로리의 음식을 드시더라도 밤에 집중해서 먹게 되면은 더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수면 시간에 가까워지게 되면 우리 신체 움직임이 아무래도 낮보다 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은 에너지를 우리가 섭취를 해도 제대로 소비하지 않게 될 거고요.
과식의 끝은 더 이상 달콤하지 않습니다. 속은 더부룩하고 머리는 지끈지끈, 소화제와 두통약을 달고 사신다네요.
먹을 때만큼은 정말 기분 좋고 맛있게 먹고 나서 한 이천 퍼센트 후회하지. 아우, 나 또 먹었어 이러고. 이 나이가 먹고 야식을 먹으면서부터 내 몸이 망가지기 시작한 것 같아. 진짜로. 아니, 난 정말 이 야식을 좀 끊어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내 의지가 안 되면 남의 도움도 좀 받았으면 좋겠어.
일주일에 서너 번씩 야식을 즐긴 지 수개월째. 이런 식습관이 미영님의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네.
귀하신 최미영님 맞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공복 혈당이 우리가 구십구까지가 정상인데 백사가 나와서 우리 공복 혈당 장애, 그러니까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이 되시는 건 맞으시고요.
아, 피가 안, 안 좋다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야식 증후군에 해당되는 미영님은 현재 심각한 수준의 음식 중독이라는데요. 그 결과는 당뇨 전 단계와 복부 비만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음식, 당 이런 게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쾌락 호르몬을 분비를 하게 돼요.
기분이 좋아져. 맞아.
그렇죠. 기분을 좋게 하거든요. 어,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열받을 때 먹으면은.
네, 단 음식.
야식 증후군 미영님, 낮에는 어떻게 드시고 계실까요?
응, 응, 응. 나 원래 많이 사 마셔.
아침은 간편하게 빵과 커피. 그중에서도 미영님이 좋아하는 건 달달한 까라멜 마끼아또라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시럽을 물처럼 붓는 미영님. 아, 이제 그만요.
아,
너무 단 거 아니에요?
달아요? 너무 달다고 하는데 저는 그 단맛이 너무 단지를 모르겠어. 그냥 제 입에 딱 맞아요. 그 단맛이. 그러니까 달달한 게 맛있어.
빵의 포만감이 연기처럼 사라지자 점심 메뉴로 등장한 건 달짝지근한 떡볶이. 이렇게 미영님이 달달한 걸 달고 사는 이유, 우리 뇌와 관련이 있다는데요. 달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뇌의 보상 중추에서 쾌감을 선사하는 도파민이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그런데 이런 쾌감이 반복되다 보면 일종의 내성이 생기고 더 많은 갈망이 생기는 것이죠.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나 엔돌핀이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다양한데 가장 손쉬운 방법이 사실은 그런 자극적이고 달달한 음식을 먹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손쉬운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과연 우리는 진짜 배고파서 야식을 찾는 걸까요?
정말로 우리 몸에 에너지가 필요해서 배고, 진짜로 배가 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감정적인 허기 때문에 찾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진짜 배고픔과 가짜 배고픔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는데요. 이 브로콜리만 떠올리시면 됩니다. 나에게 이 브로콜리밖에 먹을 게 없을 때 그거라도 먹어야겠다면 진짜 배고픈 게 맞다네요.
아, 난 이게 아니라 다른 뭔가 라면이라든지 자극적인 달달한 다른 음식이 그래도 먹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 브로콜리가 그렇게 먹고 싶지가 않다면 그거는 가짜 허기짐, 가짜 배고픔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밤 열 시, 여러분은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브로콜리라도 드시겠습니까? 하루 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한 끼도 하지 않으시는 미영님. 이제 가족들만 위하지 마시고 미영님 몸도 챙기자고요.
아까워서 드셔서 몇천 원 아끼는 것 같아도 그 음식을 남은 걸 드셔서 내 건강 망치면 거기에 들어가는 음, 진료비나 우리 치료비나 약값이 더 들어요.
음. 맞아요. 약값이 더 들어.
맞아요. 그래서 아끼는 게 아니고 내 몸을 조금 더 귀하게 생각하시는,
미영님이 야식을 줄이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일은 가족들과 함께 제때 저녁 식사하기.
배가 고파서 허기가 져서 배가 고파질 때 우리가 식사를 하고 먹는 게 아니라 배가 안 고파도 일정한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뭐 저녁 여섯 시가 됐다 그러면 굳이 배가 고프지 않아도 뭐라도 조금 이렇게 드시는 게 공복으로 두는 것보다는 우리가 야식을 좀 덜 찾게 되는 방법이 되는 거죠.
야식을 끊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영양 상담을 진행했는데요.
세 분 모두 다 조금 적게 드시는 식품군들이 있었어요.
채소?
네, 채소예요. <laughs> 이제 채소랑 우유랑 과일 요거 세 가지는 조금 부족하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야채, 과일.
근데 얘네들은 특히 포만감을 형성해주는 보통 식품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군것질도 밤만 되면 더 생각나시죠?
간식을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되는 이유가 과식을 피하기 위한 지름길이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어.
중간중간에 내 배가 고프지 않도록 간식을 섭취해서 그 다음 끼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하는 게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파이 같은 경우에는 감자나 고구마, 뭐 옥수수, 아니면은 달지 않은 뻥튀기 이런 것들로 바꿔 드실 수도 있어요.
아.
볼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간식은 가공식품, 불량식품이 아니라는 점.
마찬가지로 요렇게는 되는데 컵 삼분의 일 공기.
이제 일단 장을 좀 봐놔야겠어요.
음.
장을 좀 싹 바꿔놔가지고 <laughs> 일단 장을 좀 봐서 냉장고에 있는 음식하고 지금 이제 제가 설명드린 음식을 좀 이렇게 바꿔서 넣어놔서 이제 한번.
그렇죠. 네.
자진신고 들어왔던 미영님네 냉장고. 이제 신선한 음식으로 냉장고부터 바꿔보자고요.
세 사례자분들 모두 배달 음식 아니면 외식 아니면 가공식품 이런 것들을 조금 자주 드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외식은 하루에 한 번 정도만 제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식에서 멀어지기 드디어 이 주간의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미영님의 요즘 저녁 풍경은 어떨까요? 밥상만 화려하게 차리시고 입에 대지도 않았던 미영님. 오, 이제는 함께 드시네요.
요즘엔 제가 군것질을 거의 안 하다, 안 하고 뭐 군것질이라 봤자 저렇게 너트 종류만 마-, 먹고 뭐 이제 많은 텀을 주니까요. 요 시간에 배가 고파요. 음.
그뿐만이 아닙니다. 남은 음식이 아까워서 꾸역꾸역 드셨던 미영님.
끝. 이렇게 버렸으니까 끝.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좀 개운하고 제일 좋은 건 변화가 머리가 안 아파요. 제가 더부룩함도 많이 사라지고 그래서 소화제하고 이제 진통제, 두통약을 안 먹었어요.
출출할 때는 야식 대신 채소 스틱을 즐겨 먹는데요. 원래 육식파였던 미영님, 요즘 채소가 맛있어졌답니다.
당근의 단맛이 너무 맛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당근을 오독오독 씹으니까 그 식감도 너무 좋고 소리도 좋고 맛도 좋고.
탄산음료와 멀어지니 가까워진 물. 그런데 이 물로도 가짜 허기짐을 구별할 수 있답니다.
우리가 단지 목이 마를 때, 갈증이 날 때도 우린 똑같이 배가 고프다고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일단 물을 한 잔 마셔보고 한 오 분, 십 분이 지났을 때 허기짐이 좀 가신다면 그거는 아, 내가 배가 고팠던 게 아니라 그냥 좀 갈증이 났던 거구나 아, 라고 생각을 해서 야식을 조금 줄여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Bounce, bounce, bounce.
병을 부르는 습관 대신 건강한 습관으로 채웠던 이 주 후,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먼저 이 주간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가장 이상적인 체중 감량을 했는데요. 변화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표정도 되게 좋아지신 것 같아요.
나름 열심히 어, 관리 좀 하고 운동도 하고 먹는 거 일단 많이 조절 되게 많이 했고요.
네. 네.
음, 일단 야식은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음.
심각했던 음식 중독은 이 주 만에 칠 점에서 영 점으로 떨어졌고 미영님의 스트레스도 같이 줄었는데요.
이렇게 큰 변화가 생길 거라고 사실 그래서 예상하지 못했어요. 조절할 수 없었던 것들이 나의 조절의 영역으로 들어오니까 자신감이 되는구나라는 거를 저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의심, 갈수록 진심.